사탄의 전략, 그렇게 살아도 괜찮다. 은혜와 진리의 양면성. 현대 신자들은 거룩한 삶에 대한 설교를 꺼리는 경향이 있습니다. 대신 가장 자주 언급하고 선호하는 단어는 은혜입니다. 오늘날 신학의 주류는 은혜의 복음입니다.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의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어진 것이지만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라. 그러나 복음은 은혜와 진리의 두 축으로 균형을 이룹니다. 십자가를 완성하는 세로축은 은혜이고 가로축은 진리입니다. 은혜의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값없이 주어지는 구원이며 인간이 어떤 대가를 치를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죄에서 해방되었다는 진정한 의미는 죄를 지어도 괜찮다는 것이 아니라 더 이상 죄를 짓지 않는 삶을 살아야 한다는 뜻입니다. 반면 진리의 복음은 삶의 대가를 요구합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성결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희생과 헌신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하시듯 신자들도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행위의 대가를 치르지 않으면 천국에서 받을 상이 없습니다. 자기가 받을 보상은 반드시 행위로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현대신학과 교회의 가르침에서는 이러한 진리의 복음이 점점 사라지고 있습니다. 많은 이들이 대가를 치르지 않는 신앙을 선호하며 가르치는 자들조차 신자들의 눈치를 살피며 타협합니다. 십자가는 은혜와 진리로 구성되지만 오늘날 신자들의 삶에서 이 균형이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신부는 십자가 신앙을 완성해야 합니다. 성경의 경고. 성경은 이러한 현실을 예언하고 경고합니다. 이 땅에 무섭고 놀라운 일이 있도다. 선지자들은 거짓을 예언하며 제사장들은 자기 권력으로 다스리며 내 백성은 그것을 좋게 여기니 마지막에는 너희가 어찌하려느냐. 거짓된 가르침이 난무하고 신자들은 이를 기꺼이 받아들입니다. 이스라엘의 파수꾼은 맹인이요 다 무지하여 벙어리 개들이라. 짖지 못하며 다 꿈꾸는 자들이라. 파수꾼들은 진리에 대해 침묵하고 있으며 거짓된 복음이 세상에 퍼지고 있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거짓 선지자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왜곡하며 자신들의 교리만이 진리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거짓 교사들은 특정 교단과 교회가 구원의 유일한 길이라고 주장하지만 그들의 가르침에는 예수님의 진리가 없습니다. 그들은 신앙을 어렵고 부담스러운 행위로만 규정하며 값없이 받은 은혜의 의미를 왜곡합니다. 이는 마치 대학에 입학한 후 더 이상 공부할 필요가 없다고 주장하는 것과 같습니다. 사단의 전략, 그렇게 살아도 괜찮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은혜의 복음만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의 대부분의 가르침을 누락하는 것입니다. 그 결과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나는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한다. 사탄은 그렇게 살아도 괜찮다고 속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왜곡합니다. 길가에 뿌려졌다는 것은 이들을 가리킴이니 곧 말씀을 들었을 때에 사탄이 즉시 와서 그들에게 뿌려진 말씀을 빼앗아가는 것이요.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이는 힘든 영적 싸움을 요구합니다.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과 멀어지기를 원하며 가인의 제사가 열납되지 않은 이유도 거룩한 삶이 예배가 되지 못한 탓입니다. 육은 아래에서 나오고 영은 위로부터 나옵니다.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오리라. 성령의 도우심. 보혜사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깨닫게 하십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하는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예수님을 사랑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우선순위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사람이 나를 사랑하면 내 말을 지키리니 내 아버지께서 그를 사랑하실 것이요 우리가 그에게 가서 거처를 그와 함께 하리라. 우리는 하나님과 이웃을 사랑하는 두 계명을 지키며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집에 거할 자 누구인가? 주의 장막에 머무를 자 누구이며 주의 성산에 사는 자 누구입니까? 정직하게 행하고 공의를 실천하며 마음에 진실을 품은 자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그들의 공적이 무너지지 않을 것입니다.
새 예루살렘에 들어갈 자는 자기 옷을 깨끗하게 하여 성결하게 된 자들입니다. 성령과 신부가 말씀하시기를 오라 하시는도다. 듣는 자도 올 것이요 목마른 자도 올 것이요 또 원하는 자는 값없이 생명수를 받으라 하시더라. 우리는 세상의 헛된 것에 굴복하지 않고 주님을 누구보다 사랑하며 옳은 행실에 세마포를 입고 혼인잔치에 참석할 수 있습니다. 생수를 통해 주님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기뻐하시는 성결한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